많이 잘랐다. 빈틈 없어. 밑으로부터. 응.
아, 소리가 좋은데?
응. 무겁다. 무거워. 이 하얀 분가루가 있잖아, 요거. 어?
금방 따니까 그런 것 같더라.
몸에, 아니, 이게 지금 저 안에 익으면 이렇게 분가루가 생긴대.
아, 그래?
하얀 분가루가 생긴대, 하얗게. 이게 지금 허옇잖아, 이거.
응, 응,
이게 안에 당분이 생겨가지고,
응.
이게 생기는 거래.
태어난 게 아니라 까불면서 지나가는 게 있지. 응? 거기 민박을 하면 되게 이쁘네. 홍새 같은 건데.
호박이 어떻게 이렇게 잘 크지? 그것도 크네.
이것도 커.
그러네. 그게 이제 일반 애호박 사이즈인데.
그지? 이것도 따고.
이야.
크다.